처럼 잘 자랐지? 부추 좀 내주세요. 부추 베고, 아, 가져오셨구나.
달래를 계속 이거 저기랑 같이 섞어서 돈나물이랑 섞어서 무쳐 먹어도 좋고. 아, 나 이게 재밌는데.
아, 이따 대파 구이를 하면
이것도 긴 거예요?
예, 달래요.
이것도?
먹어야 돼요.
와.
달래장을 해서 먹을 거예요.
달래가 너무 크고 너무 실해.
달래. 어.
너무 좋아.
거의 마늘 수준이네.
정말 정말 많은 수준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놈 뜯겠다.
이건 아니잖아요.
아까.
냉이가 참냉이가 없고 그 퇴비 아마 그 외국 저기 풀이 섞여서 오나 봐요. 갖고 막 무슨 배추잎처럼 커지대.
아, 파가 이렇게 짧구나.
예?
파가 짧고.
예. 토종 대파가 이래요.
이게 시중에 나오기는 얼마나 좋네.
아이고 너무 키워.
아,
뿌리 좋은 것 봐.
얘 일생이 제일 이쁠 때잖아요. 여자로 치면 첫애 낳을 무렵이지. 생각을 해봐요. 제일 이쁠 때야. 인생에서.
그러겠어요. 엄마, 너무
아요.
아니 얘 모자. <laughs>
아, 예. 이제 여기 데워서 <laughs> 요만큼 데워서 여기다 이제 참외 심으려고. 직접 좀 더 따뜻해지면 참외 심으려고요.
그래, 조금
제가 좀 추워서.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데우고
뭐 10만 원 줄 알아.
그거 가지고 될까 대파가?
그것도 대파예요?
예. 하는 맛이 있어.
네.
아이고. 이 구우면 형편없이 양이 줄어서.
나면
응.
맞아, 그 진짜 구두가 빼쪽빼쪽해진대.
아,
얘가 날카로워진다는 거예요.
아,
그게 이제 그걸 사람이 먹으면 내장이 다 찔리겠지.
응.
빼쪽빼쪽한 것이. 같은 게 들고 오시라고 그러지.
예. <laughs>
손녀는 그냥 가고. 아이 머리 아파.
멋있어요. 네.
손녀 머리 아파 그냥 가고.
지금 뭐 캐셨어요? 쑥이요?
응, 나는 그냥
아, 큰 거 뭐 하시게?
돼요, 거기는.
씨바도 다 뿌려야겠네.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놔두니까요. 막 제가 막 나가서 다 아무데나 그냥 뭐가 나요.
하나 갖다 심어놔야겠네 그럼.
곤들레? 네네.
씨앗으로 좀 얻으면 좋지.
아, 통째로 갖고 왔어요.
민들레를?
예, 통째로.
네. 5분 정도 담가놔요.
담궈놨다가.
담가놨다가 그냥 한 두 번 씻으면 알아.
날들어 이거 따먹으라고 전화 와서 가봤더니
저게
나 똑같구만.
이 복령도
신랑이 도대체
근데 모르지. 이거 안 따본 사람은 이게 귀한지 몰라.
아. 아, 저 아니 같이 땄단
그러면
아이고.
말이에요. 같이 땄는데.
이거 봄에 이걸 10번 따먹으면요 100세 이상 산다는 거예요.
네.
응?
진짜요?
예.
이게 아까 화살촉 그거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렇구나. 우리 집에도 있는데 그럼 한 번 더 따서 먹어야 되겠다.
너무 많다 나물이.
복 받았어요, 밥이. <laughs> 지금 옥수수도 넣으신 거예요?
저거라, 어머.
옥수수?
내 손가락.
와.
아우, 나 살겠네. 이것만 들어가도. 아우.
입에도 여기 검게 묻어야 하는데.
안
음.
<laughs> 아직 안 묻었어요.
묻었어요?
좀 더 묻히셔야 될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laughs>
떠주셔요 밥.
밥을 기본은 떠드릴까 그럼?
저는 많이 먹을래요.
아, 그래? 예.
우와.
많이 드릴게.
자, 요거 국이에요. 네.
이걸 어디 가서 먹지? 여기서 먹게. 난생 처음.
아우.
역사적인 날이네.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 꽃피는 꼬투리를 보면
예.
예.
서양 민들레는 정말 걔는 밑에가 완전 완전 뒤집어져 있어요.
뒤집어져 있고.
뭐 이파리가 이렇게 뒤집어져
아니
아니, 아니,
있어요?
그
꽃받침.
꽃받침.
아,
꽃밭 뭘
꽃받침.
꽃받침이.
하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꽃이 이렇게 피잖아 위에.
아, 예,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이.